안녕하세요. <laughs> 소통기획 담당관실 소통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여옥 주무관입니다. 저희 팀에서는 인천시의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시민들에게 홍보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. 정책적 혜택들이나 글로벌 감염병 상황 같이 시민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일들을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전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, 그리고 홍보대사도 위촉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. 러블리즈 여러분들, 걸즈데이 미나, 이용대 선수도 저희 홍보대사셨고요. 또 현재는 열네 팀 스무 분의 홍보대사분들이 활동하고 계신데, 이동국 선수분, 윤철형 배우님, 코미디언 송필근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시고요. 또 시민 홍보대사 일곱 분들도 활동하고 계십니다. 네.
초심으로 다시 돌아가는 시간을 가져.
전 항상 초심이에요.
시와 관련 없는 것을
네? <laughs> 이 번! <laughs> 안 맞췄어요?
하나, 둘, 셋.
삼 번! 아, 선물 안 줘요.
신라시대 서울대
<laughs>
전혀 상관없어요.
개인적으로는 비티에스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그죠? 송강 되게 좋아해요. 송강. 사사공에 삼공사사 연락주세요. <laughs> 저의 업무 중에 홍보대사 말고도 저 인천 알림이라고 그거의 문구를 제가 작성하고 있는데요. 인천 정책이나 주요 사업 중에서 시민들이 꼭 아셔야 될 부분들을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해서 문자로 알려드리는 사업입니다. 지금 삼만여 명 이상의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고 시민들에게 피와 살이 되는 그런 <laughs> 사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앞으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가입 많이 해주세요. 송강 씨는 연락주세요. <laughs>